부총리님, 윤정부에서 2년간 세수 결손이 87조 원, 또 국세 수입도 60조 원이 줄었고요.
네네.
그래서 정부의 지금 재정 여력이 감소된 상태인데 아시다시피 저출생 고령화로 의무 지출은 증가하고 있다라는 게 현실입니다.
예.
그래서 이제 정부의 국정운영 5개년 계획 그리고 최근에 정부의 국정과제를 봤더니 이 재정운영의 투명성, 책임성을 강화하겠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.
네.
당연한 수순이죠. 근데 며칠 전에 참여연대에서 국민 여론조사를 했는데요. 국민들께서는 재정 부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원인을 예산 낭비라고 일단 평가를 하십니다. 그 다음에는 뭐 부유층 대기업 감세라고 평가하고요. 그럼 재원을 어떻게 확보하는 게 좋으냐라고 했더니 다른 예산을 삭감, 복지예산 축소를 먼저 얘기하시고 세금 인상이나 국가부채 확대는 좀 나중에 얘기를 하세요. 이게 이제 전문가하고 국민 인식이 조금 다르다는 평가를 하는 부분입니다. 그렇다면 이제 국민들을 설득하는 작업을 기재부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예산 낭비 되고 있다. 이 부분을 인식을 바꿔내야 되잖아요.
네.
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라는 지금 계획이 좀 있으세요?
예, 뭐 저게 국민들 인식이 뭐 여러 가지로 나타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. 꼭 예산 낭비가 아니더라도 꼭 이런 사업을 할 필요가 있겠느냐 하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고, 진짜 이제 예산 낭비가 또 누수가 되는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이니까요. 지금 저기 나온 것처럼 하여튼 그런 부분은 우선적으로 저희들이 그 효율화하고 낭비를 줄여야 되는 거는 저는 동의합니다.
예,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분들은 우리나라 국가부채 현황 상황을 얘기하면서 늘어나도 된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것도 있습니다만 국민들께서는 어찌됐건 간에 현재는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시니 이 부분을 설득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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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관련해서 이제 과거 일본에서 하토야마 정권 시절에 이런 실험을 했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소위 정치 실험을 했다라고 해서 아주 크게 이슈가 됐었죠. 재정사업 구분이라는 거를 해서. 근데 또 그 과정을 또 일반에게 공개도 했습니다.
네.
현장도 공개하고 중계도 하고요. 이 부분이 많은 일본 시민들한테 충격을 주고 신뢰를 얻는데 도움이 됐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. 그래서 뭐 이해를 그대로 하시라는 취지는 아니지만 뭔가 국민들께서 인식을 바꾸시려면 이 정도의 준하는 정도의 획기적인 대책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.
네.
그렇지 않으면 정치권에서 불필요한 논란이 일어나고요.
네.
미래 세대에 대한 부담, 이 부분에 대한 걱정도 하는 게 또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요.
네.
그래서 이 관련한 부분을 조금 정리를 하셔서 종합국감 전에 좀 보고를 좀 해주시면 국감 때 조금 더 종합국감 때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가능하시겠습니까?
네. 네. 예, 뭐 저희들도 그동안에 뭐 국민 참여 예산이라든지 또 국민의 낭비 사례를 또 신고받아서 하는 방법이라든지 다양한 방법, 그다음에 이번에도 지출구조 조정한 것에 대해서 국민들께 공개도 일부 하고 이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. 앞으로 더 정부 재정 운영의 효율성을 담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이 있다면은 정부 최대로 저희들이 수용해서 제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.
종합국감전에 좀 알려주세요.
네, 네, 네.